치매 예방을 위한 치매야 덤벼라입니다. 문제는 총 아홉 문제입니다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여 숨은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어가며 찾으시면 더욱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. 풍속해, 포도당, 샌드위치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여 숨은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. 구도자, 출입국, 청산유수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여 숨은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세 번째 문제입니다.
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. 햄버거, 학용품, 단골손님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여 숨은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습니다. 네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. 나막신, 담당자, 두루마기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여 숨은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.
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. 중심지, 연구원, 스테레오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여 숨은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. 스티커, 미니카, 마뉴엘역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여 숨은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습니다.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.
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. 소행성, 굴착기, 싱가포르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여 숨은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. 사다리, 환절기, 오래간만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여 숨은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.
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. 필연적, 저녁때, 말괄량이. 문제는 많이 맞추셨나요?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. 문제를 자주 풀다 보면 기억력 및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. 위의 영상에서 다른 문제에 도전해보세요.